자, 후수입니다. 워낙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, 자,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마신출, 빠르게 면포, 차교 확보. 자, 기마가 나왔는데 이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. 중앙에 병을 연다. 그 또는 한번 띄워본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병을 한번 열고요. 살을 띄웠는데, 자, 모아보죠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양사등 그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략이 참 좋은데, 그 제가 볼 때는 어차피 그 양사등, 양사등 그 할 바에, 자, 수순이 그렇습니다. 자, 상이 먼저 그 뜰 필요가 있었는데, 자, 이거는요, 제가 먼저 상이 뜨고요. 자, 방해를 그 해버리죠. 자, 이런, 그렇습니다. 자, 이 공격 그 하는 이 수단이 좀 반감이 된다, 그런 뜻입니다. 자, 조리 이렇게 변호를 이제 가지 말고 그 모아야 하는데, 그 상대 전략은 원래 이게 이제 아니었죠. 그 상이 뜨고, 자, 변호를 이 붙인다가 아니고, 자, 모아서 그 대처한다, 그런 전략이었는데, 자, 수순이 좀 그 맞지가 않았습니다. 자, 좋아요. 포를 넘고, 자, 어차피 뭐 상이 나온다, 이 둘 것 같아요. 아, 그 이런 식으로. 예. 자, 저는 자, 변호로 어, 붙일 생각 이제 갖고 있었고요. 네. 살을 띄우고 말을 걸겠죠. 살을 이렇게 일단은 그 지키고 싶어요. 이런 식으로 올려서, 자, 계속 이 취하겠습니다. 이 상대분 어, 노골적으로. 자, 한 수 이제 받아주죠. 이렇게 하고 차가 이리 빠진다.
박상현 이천 원 이십 수까지 차 안 움직이고 이기기 미션.
야, 그 이십 수까지 차 안 움직이고 이기기 미션. <laughs> 자, 이십 수 이 넘어간대요. 자, 그 성공 그 아닙니까? 자, 차가 이렇게 올라섰는데요. 지금 이렇게 모읍니다. 자, 모았을 때 이거는요, 그 차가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까? 그런 뜻입니다. 자, 상대 차가 이렇게 왔을 때, 자, 보죠. 야, 이거 뭐예요? 자, 이거는 그거죠. 자, 올리면은 포가 넘고 차를 이렇게 씌우고 병 하나 잡는다. 야, 이거 그럴싸하죠. 지금은요, 그 제가 여기를 이렇게 한번 올릴 필요가 있다는 점 봅니다. 네. 자, 이 자리에 한번 올려서요. 자, 물론 그 미는 수단이 있고요. 지금 저는요, 어, 포를 쫓고 그 한번 어떻게 좀 해보자 그런 전략이 좀 있고요. 자, 어떻게 그 상대분 지금 그 손해 안 보기 위해서 자, 포가 이런 자리에 한번 넘을 필요가 있었는데. 그렇죠. 아, 잘 뒀어요, 이거는. 음. 이렇게 하고 포를 이렇게 뒤집겠습니다. 예, 일, 이 있죠? 자, 막아 나간다. 그냥 아, 무난하게 교환을 통해서 어, 정리 이제 하겠다. 이렇게 둘 수 있고요. 자, 병을 이렇게 모아서 미는 수를 좀 노리고 있는데, 이 마가 한번 나가서 아, 교환해버릴까요, 그냥? 간결하게? 자, 그 때로는 그 간결하게 한번 둘 필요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응? 아, 그래, 그래요. 그 이렇게도 생각 이제 할 수 있는데, 그 지금은 말입니다. 지금은요. 자, 말을 이렇게 살리는 게 아니고, 그 물론 여기 가서 이런 식으로 포를 한번 쫓아낼 수가 있는데, 야, 지금 뭐, 뭐를 이렇게 한번 둘까요? 자, 어차피 이 병이 이런 자리에 한번 갈 필요 있는데, 그, 그때는 그 때린다. 때리고 잡았을 때 마가 이 잡는다. 야, 그 변수를 그 없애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? 자, 이런 식으로 그 먼저 그 변수를 그 한번 없애겠습니다. 저는 말을 취하면요, 그렇습니다. 차후에 이렇게 가두는 맛이 있고, 지금도 역시 자, 이런 식으로 포를 쫓고, 자, 면포가 조를 취한다. 이런 이 전략입니다. 아, 장군을 먼저. 어, 좋아요. 사를 이렇게 받는다. 이 정도죠. 사를 이렇게 받았을 때 포가 이렇게 넘다는 뜻이죠. 자, 궁을 내리면 상대차가 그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사를 이렇게 받는다가 좀 맞겠죠. 좀 포를 이렇게 살리고, 자, 조를 교체한다. 아, 이 수가 과연 무리수일까? 자, 그 때린다. 때렸을 때, 자, 혹시 장군 치나요? 야, 이 장군 칠 수도 있나 이거? 자, 이거 보죠.
그 저는요 지금 그 이수를 좀 보고 있는데, 자, 그 차가 어, 귀에 이제 붙어서요. 그렇죠. 그 이렇게 그 하시란 뜻입니다. 아, 이 중앙에 이 졸이, 자, 이 맛이 좀 없어 보여요. 자, 포를 넘고 사 한번 그 취하겠습니다. 어, 그냥 그 단순하게. 자, 이수 좀 보고 있는데, 자, 그 이런 식으로 뭐 상으로 지키기 위해서 뭐 조를 올린다. 그거 안 되죠. 자, 이거 어떻게? 자, 포가 움직이고 마루 뭐 지킨다? 그 또는 차가 붙어서 지킨다. 그렇죠? 자, 그 정도겠죠? 차가 한 칸 빠지면요. 자, 차가 한 칸만 빠져보죠. 자, 포가 넘나요? 아, 그런 식으로. 아, 이러면 뭐 있느냐. 그러네. 그 대려? 그 상대 포가, 어, 포 이렇게 넘으면은, 그 제가 좀 당하겠네요. 이러면은. 아, 이게 되는 게 없네. 아, 이거 진짜. 그, 이거는, 그, 제가 좀 당했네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, 이거 안, 이 사 하나 손에 좀 보겠습니다. 아, 진짜. 그래요? 아, 당했네. 차로 잡겠죠? 네, 사 한번 닫고. 근데 그, 이 다행인 게, 그 모양이 그 나쁘지가 않습니다, 제가. 자, 모양이, 어, 나쁘진 않은데,
십 초 남았습니다.
쫓는다, 상이 빠지겠죠. 자, 거의 잡겠죠? 네. 자, 상으로 취하고, 자, 사 한번, 어, 때리겠습니다. 그런가요? 자, 이거는 이 상대분 사 안 맞기 위해서 이 올렸는데, 그 지금은 이 자신감 있게 이 때립니다, 제가. 자, 다리 한번 끝나요? 야, 지금 다리 이렇게 끊을 수 있나? 다리 끊고, 그러네. 야, 이, 이, 이게 가능해 보이네. 아, 이 잡을 수가 없었나?
자, 상대포가 그 이런 자리 가는 게 너무 싫은 거죠, 저는. 그래도 이 갑니까? 어, 그래도 간다. 자, 밀면은 그 마가 있으니까 그 외통은 그 없죠? 아, 이 상이 또 걸려있네? 아, 이 상이 걸려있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또 이 재민수가 하나 있다면은 그 장군 한번 치고 싶네요. 야, 이거 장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<laughs> 이 궁으로 이 잡을 수 있나요? 야, 그 이런 장기가 또 나오네. 자, 좀 더 그 효율적으로 장군을 통해서 자, 이 보겠습니다. 아, 아니, 안 잡고 이 피한다. 안 잡고 피했을 때, 자, 그 밀죠. 그 여기서 무심코 궁을 틉니다. 뭐 사가 이 공짜다 이 잡으면요, 그 차장의 그 외통각입니다. 어? 아, 그렇죠. 이 잡아야죠. 자, 밀었을 때, 야, 이거? 그 잡을 수 있나 이거? 그 제가 볼 때는 이 궁을 이렇게 한번 틀 필요가 있었는데, 어, 이거 그 장기 이 모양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, 상대분. 그 제가 볼 때는요, 자, 살을 이렇게 움직이고 그 상이 포를 잡는다, 이게 어, 최선이 아닐까 싶은데, 아, 그래요. 아, 예, 봤어요, 상대분. 그 정확하게 잘 봤네요. 포를 잡아야죠. 그렇죠? 예. 야, 그 이러면 이, 이런 식으로 그 득을 좀 많이 보네요. 자, 아낌없이 장군. 아, 아, 장군 한번 더 맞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아, 궁을 그 틀 텐데, 궁을 틀면은, 자, 포가 그 살을 잡는다 이런 수가 있으니까, 어, 좀 더 효율적으로, 예. 잡았을 때 그 튼다는 뜻이죠. 그러네요. 자, 일리 있네요. 자, 상대의 궁이 여기 있으니까, 어, 좀 더 위협을 주기 위해서, 네. 자, 이런 수, 어, 이런 식으로. 그래요. 아, 그, 잘 뒀네요, 이 상대분이. 그, 그래도 그 상대분이 그 위기 상황에서 그 타개하는 그 능력이 참 뛰어납니다. 그 지금 여기를 그 올리고 올리는 수를 좀 보고 있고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그런 식으로. 자, 그 장군이죠. 자, 미는수 그 생각 그 하고 있고요. 자, 상이 뜨면 차가 내려가겠죠. 그때는. 자, 한번 밀죠. 예, 그 장군. 자, 이런 자리 가면은 그 기마가 나오면 어, 그 차가 또 쫓겨야죠. 그 일단 그 이런 자리를 그 먼저 생각 그 할 필요가 있는데, 아, 그냥 이 궁성이 한번 붙으면 어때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상 나가는 수 좀 보고 있고요. 상이 나가서 차를 건다. 또는 그 이쪽 그 차가 먼저 한번 나가본다. 자, 차가 먼저 한번 나갈까요? 그런 식으로. 음. 차를 걸면요. 자, 병을 걸었나요? 음. 자, 한번 밀어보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진짜 그 여기는 그 올리고 싶지가 않아요. 그 차길이 좀 막히니까. 그렇죠? 자, 졸로 취하면 마가 들어가죠. 마가 취하면은 그런가? 이런, 야, 이거 대차 그 해버려? 대차하면 손해죠, 제가. 자, 차를 쫓고 그냥 어, 잡아야겠네요. 그 결국에는 그 차길이 막혀버리네. 음. 자, 지금은 이 생각이 또 틀려집니다. 자, 병의 이제 가치가 좀 크다 보고 그 대차를 그 통해서 자, 잡아야죠. 자, 막아 나간다, 이 이수. 또는 뭐 병을 모은다. 자, 이렇게 생각 이제 할 수 있는데, 자, 일단은 막아 나가서 차를 한번 쫓고 싶어요. 다음에 그 상장, 상장에, 그렇죠. 상장군이 좀 부담이 있으니까 상대분. 자, 마가 이런 식으로 그 뜨고 차를 걸면은, 자, 차를 걸었을 때 이 순간이 참 중요한데요. 자, 지금 상장 치면은, 자, 어찌 됩니까, 이 그림이. 사로 이렇게 받으면 끝인가? 자, 그래도 장군이죠?
그렇죠? 자, 멋진 수 안 나옵니까? 일단은 그 마가 병을 잡다가 있으니까, 자, 이 정도. 자, 그렇게요. 자, 차가 빠지고요. 자, 말을 그 걸겠습니다. 그 이수를 좀 노리고 있는데, 자, 그 전에요. 자, 병을 그 한번 당기고, 자, 올리는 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자, 말로 이렇게 포를 걸 수도 있죠. 예. 자, 그 잠깐 그 보를 이제 하고, 아, 궁이 올랐으나요? 그 지금은 차가 빠진다. 어, 차가 빠지고요. 자, 마 한번 이 걸면은 이 그림은 어떻게 됩니까? 차가 빠졌을 때. 자, 마 이렇게, 아, 그 변으로 그 가긴 했는데, 이러면은 그 다시 한번 그 제가 이 스텝을 이렇게 밟죠. 이런 식으로. 자, 차장군이 좀 불편하죠? 자, 이거는 좀 안 좋은 게 병장군이 있습니다. 병장군을 통해서 그 차가 안 잡긴 좀 어렵고 이런 식으로. 자, 정리인자 하죠. 예. 자, 그래요. 자, 좀 더 이 보자면은, 자, 이수가 있죠. 마지막에. 자, 장군이죠. 자, 차로 안 잡긴 좀 어렵고요. 예, 잡고. 자, 궁으로 어, 잡아야 하는데, 자, 마장군이 어, 나오죠. 살을 취하고. 자, 장기 기울었죠. 예. 자, 수고했습니다.